보존적 코성형이 아파트라면 일, 이 층을 없애버리고 그냥 내려버리는 그런 수술도 사실 있긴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아시안에서는 그렇게 하게 되면, 안녕하세요, 김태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십 대 여자 환자분에 대한 케이스 리뷰를 할까 해요. 자, 화면 보면서 얘기하죠. 자, 이 환자분 수술 전 사진을 보게 되면 측면에서 봤을 때 약간의 매부리랑 코끝이 살짝 처지고 비주가 살짝 길게 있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측면에서 보면 약간 화살코처럼 약간 떨어진 느낌, 그리고 코끝에 뭉툭한 느낌이 있고, 매부리 때문에 미간 쪽이 살짝 꺼져 보이는 느낌도 있어요. 하지만 측면에서 봤을 때 눈과 코의 최저점의 두께는 되게 두꺼워서 여기를 굳이 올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매부리 부분을 조금 정리하고 코끝을 올려주는 식으로 어, 개선을 했으면 했고, 정면에서 보면 콧대의 이 바닥 부분이 좀 넓었어요. 이 절골술은 저희가 좀 항상 보수적으로 얘기하는 편이에요. 그렇게 효과가 많이 드라마틱하게 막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이런 경우 만져봤을 때 두툼한 느낌이 있으면 절골술을 해서 어느 정도 슬림한 느낌을 좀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절골술을 해볼 수 있다 라고 얘기했고, 이 환자분도 절골술을 하길 원했어요. 그래서 같이 진행했던 케이스예요. 그래서 약간의 매부리, 코끝의 처짐, 코끝의 뭉툭함, 그리고 코뼈의 바닥 부분이 넓은 느낌에 대한 개선을 목표로 무보형물로 수술했고, 코 안에 있는 비중격 연골을 사용했어요. 씨티를 한번 보죠. 항상 얘기하지만 여기에 오른쪽 눈, 왼쪽 눈, 이 녹색선의 단면을 우리가 보는 거고, 앞으로 이렇게 끌고 가게 되면 코끝, 그리고 뒤로 가게 되면 이게 비중격, 이게 비갑개, 보게 되면 중비갑개이고 여기 하비갑개가 있어요. 공간이 어느 정도 있죠. 환자분 기준으로 왼쪽이 보면 공간이 넓고 반대편은 약간 작아요. 비중격도 살짝 휘어 있어요. 근데 사람이 로봇도 아니고 항상 비중격이 반듯할 수는 없어요. 이 정도는 환자분이 특별하게 기능적으로 문제가 없다, 코막힘이나 이런 게 불편함이 없다라고 하면 이거는 그냥 둬도 크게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중비갑개, 하비갑개 사이에 이 중비도의 공간도 어느 정도 확보돼 있어서 이렇게 숨쉬기 불편해 보이진 않았어요. 그래서 비염 수술은 크게 할 필요 없다라고 생각했고, 그러면 비중격이 앞쪽에 연골과 뼈 파트의 경계가 명확하게 나와 있는 환자분이죠. 비중격이 그만큼 반듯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중격은 이렇게 뒤쪽에 꼬리까지 좀 연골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게 비중격 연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재보면 이십팔 밀리미터, 한 이십칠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이 정도면 연골을 쓰는데 큰 문제 없다. 이쪽 꼬리 부분까지 해서 채취해서 쓰면 되겠다 생각해서 비중격 연골로 사용하기로 했어요. 수술 전후 사진을 같이 비교해보죠. 정면에서 보면 복코, 코끝이 뭉툭한 느낌이랑 비주가 약간 처져 보인 느낌에 대한 개선을 했고, 보면 이 부분이 조금 얇아진 느낌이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 콧대가 약간 넓은 느낌이었는데 좀 더 슬림한 느낌이 돼 있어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한번 볼까요?
바닥 부분이 조금 더 좁아져 있는, 폭 자체도 약간 줄고, 측면에서 보게 되면 처져 보이는 코끝을 올려줬고 여기를 좀 다듬어냈어요. 그래서 코끝이 살아나면서 전체적으로 쭉 뻗은 느낌이 됐죠. 저는 코끝이 조금 더 살아있는 거를 더 좋아하긴 해요. 그런데 이 환자에서 코끝을 더 살리면 약간 과장돼 보이고, 콧대의 중간 부분을 낮춰서 코끝을 살아있게 하려면 매부리를 더 다듬어야 되니까 더 앞면에서 밋밋한 느낌이 발생할 수 있어서 적당한 선에서 처리하는 과정에서 거의 직선 느낌이 됐지만, 직선 느낌도 코끝이 잘 살아있으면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는 거죠. 확실히 여성스러운 느낌이 이전보다 뭉툭하고 그랬던 부분이 좋아졌어요. 전체적으로 코끝이 사니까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매부리가 좀 더 더 왼쪽 부분에서 강하게 보이고 다듬어내고 올리는 식으로, 그래서 전체적으로 많이 슬림한 느낌이 또 됐어요. 그래서 어, 전체적인 모양은 그냥 무난하게 자연스럽게 코끝 살려서 여성스럽게 예, 만드는 케이스였고, 씨티를 한번 다시 볼게요. 수술하고 오 개월 후에 찍은 씨티예요. 그럼 오 개월 후에 뼈가 어떻게 모양으로 변했는가? 제가 저희 병원 홈페이지나 이럴 때 절골하면 뼈가 안으로 들어가서 살짝 들어가요 라고 설명드리는데, 보면 보면 딱 여기 골편이 바닥에 있는 보다 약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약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일부는 좀 아무는 과정 중에서 복원이 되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입체감을 좀 살리는데 도움이 되죠. 근데 엄청 들어가진 않아요. 이게 진짜로 이게 다 이쪽으로 들어간다면 뼈가 주저앉겠죠. Preservation rhinoplasty라고 보존적 코성형이, 코가 너무 큰 사람은 얘를 잘라서 없앤 다음에 밑으로 그냥 내리는, 아파트라면 일, 이 층을 없애버리고 그냥 내려버리는 그런 수술도 사실 있긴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아시안에서는 그렇게 하게 되면 코의 구조적인 부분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사실 어렵죠. 그래서 뭐 그렇게까지 할 수 없고, 이 뼈를 내측 절골을 해서 외측 절골 부분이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표현해서 조금 더 정면에서 입체감을 준 케이스였어요. 환자분은 자연스럽게 모양이 변화돼 여성스러운 느낌이 됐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했었고, 그런 것에 대해서 부합한 수술이 됐다고 생각이 돼요. 오늘은 이십 대 여성분에 대한 무보형물 코성형에 대한 리뷰를 했고, 영상 시청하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태현 원장이었습니다.